고지혈증 OX 퀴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한수 선생님 문제 주시죠.
예.
네, 첫 번째입니다. 자, 우리가 비만은요, 고지혈증뿐만 아니라 당뇨나 고혈압하고 연관이 많아서 다들 식이 조절 열심히 하시는데요. 자, 여기서 문제인데요. 마른 사람은 고지혈증에 걸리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틀리면 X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럴 줄 알았습니다.
다 X예요.
저는요, 솔직히 굉장히 헛갈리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우리 김소희 씨가 너무 날씬하신데 고지혈증이라 그래서 아마 저는 X를 들었어요.
제가 좀 마른 편인데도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우리 효진 씨는?
아니 제가 생각해도 그냥 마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체성분 검사해 보면 마른 비만이라고 있잖아요. 몸에 단백질 수치는 굉장히 근육은 되게 적은데 지방이 되게 많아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내장 비만이 많고 그러면은 고지혈증에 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까요?
어떠세요, 숙희 씨?
아니 저는 사실 고지혈증에서 깊이는 잘 몰랐는데 오늘 김수희 씨가 <laughs> 보고 아, 마른 사람도 고지혈증이 걸리는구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그걸 보고 오늘 알았어요. 그래서 X를 답이.
답이 나왔네요. 예.
김한수 선생님 정답 알려주시죠.
예, 정답은 X가 맞습니다.
그렇죠. 오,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요.
예, 다들 잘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고지혈증의 유발 원인을 이야기해 보면 우리가 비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다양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마른 분들도 이걸 방심하거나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뭐 식습관, 뭐 유전력, 가족력도 필요하고요. 한방적인 시각에서는 사실 간의 기능과 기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마른 분이 일할지라도 기력이 딸리거나 막 스트레스를 받았다거나 음식 습관이 안 좋아서 간의 기운이 떨어져 있으면 간에서 이 지질 세포들이나 지질 성분들을 제어하는 힘이 뚝 떨어지게 되니까 고지혈증 자체가 바로 유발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마른 사람도 또 한 가지로 이제 지방 조절을 하는 게 잘 안 되고 이럴 때는 이제 고지혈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마른 몸이니까 괜찮겠지라고 해서 관심이 부족하게 돼버리면 오히려 치료가 지연되고 늦기 때문에 더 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렇겠네요. 체크를 못하게 되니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박성호 선생님이 주실 거예요. 선생님 문제 주시죠.
예, 삼겹살이라든지 계란, 새우 등을 먹으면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많이 들었어요.
예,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은 음식물 섭취를 통하여 높아진다.
저기.
그렇죠. 답이 나왔어요.
나 따라해.
예.
네네네. 먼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틀리면 X. 하나, 둘, 셋. 아이. 뭐야?
뭐야?
두 분은 X고 오늘도 우리 여기는 <laughs> 세 명, 저희는 이제 O거든요. 어떻게 된 건가요?
아니,
네.
아니, 예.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그 새우, 달걀 이게 콜레스테롤 많다고 해서 안 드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콜레스테롤 아니 다 그거는 그렇게 알고 그래서 새우 안 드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아니 그리고 이런 것들이 수치가 조절이 안 된다면 식이요법을 왜 합니까? 그럼 아무거나 다 먹지.
아,
식이요법을 아까도 선생님이 하셔야 된다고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는 먹는 거에 이 수치 조절을 할 수 있는 그게 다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맞네요.
그런데 아까 예를 보여드렸던 달걀, 새우 이게요.
말씀에 다 답이 있었습니다. 예.
하등 상관없어요. 그렇죠?
아, 저는 그냥 선생님이 따라 들으라 그래서 들었어요.
아, 큰일 났네.
<laughs> 어떡하죠? <laughs> 우리 두 분 의견 비슷한가요?
어떠세요?
아무래도 식사 먹는 것에서 모든 병이 오지 않나, 그 원인이
그래요, 맞아요.
그렇죠? 예.
되지 않나는 생각을 해서
예.
예.
했습니다.
김소희 씨는 아무래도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아니, 저도 뭐 제가 좀 마른 체형인데도 고지혈증 진단받아 저는 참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렇죠.
불규칙한 식사 때문인 것 같아서 제가 먹는 걸 들었습니다.
아.
자, 네, 정답.
예, 정답은 X입니다.
어머! 어머, 아니 그럼 선생님 식이요법 하라고 왜
어머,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
말씀하셨어요? 아니 이게 먹는
야.
네.
걸로 조절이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음식을 통해서 하루에 300에서 500mg의 정도의 콜레스테롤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에서는 1000에서 한 2000mg의 콜레스테롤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콜레스테롤이 이제 간에서 70에서 80%가 생기고요. 음식을 통해서는 20, 30%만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콜레스테롤이 없는 음식을 먹는다 하더라도 고지혈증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어머.
극단적으로 말해서 고기를 전혀 안 먹는 채식주의자들, 이런 사람들도 고지혈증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채식주의자들도.
예. 그래서 이제 그 고지혈증이 생기는 거는 음식 때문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간 기능이 저하돼서 해독을 잘 못한다든지, 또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신진대사가 잘 안 된다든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제 혈관에 염증이 많이 생긴다든지, 또 운동 부족이라든지, 또 과다한 열량을 먹어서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많이 이제 높아지는 경우, 그런 경우에 고지혈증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제 마음 놓고 뭐 새우하고 달걀 막 먹어도 되는 거네요, 선생님,
그래요.
예, 그런 건 또 아니죠.
그죠? 주변에 제가 <laughs> 고지혈증 앓고 계신 분들, 안 되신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자, 고지혈증 OX 퀴즈 다음 문제 김한수 선생님 문제 주시죠.
네, 이번에는 고지혈증으로 인해서 우리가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오메가3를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아, 오메가3 너무
네네네네.
예, 이 문제입니다.
좋죠. 예.
고지혈증 예방을 위해서 오메가3를 먹는 게 좋다.
오메가3.
오메가3는 좋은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
좋지 않을까요?
저희가 뭐 영양제 꼭 먹으라고 하는데.
오메가3. 고지혈증 예방을 위해서 오메가3를 먹는 게 좋다.
예.
마지막으로 틀리면 X.
하나. 나 자신이 없어갖고 지금.
안 그랬구나.
둘, 셋!
아, 전원 O를 들었습니다.
어! 예.
아마
아,
오메가3.
비슷한 생각일 거예요.
맘먹었어, 맘먹었어.
지금 다 오메가3를 드시고 계셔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오메가3는 뭐 이래저래 되게 좋은 거여서 꼭 먹으면 좋다고 했거든요.
이게 다 틀릴 수가 있어, 이거. 정답 확인합니다.
예.
예, 정답은 X입니다.
가봐.
야, 이 오메가3 큰일 났네. 이 업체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네요.
망했다 이제.
이게.
어머, 지금 이게 난리가.
어머, 어머.
뭐 이럴 수가.
아니,
야, 내가 지금 기절할 뻔했네.
어머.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선생님?
잠깐만요. 어우, 너무 놀래가지고,
오메가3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정답이 X긴 한데요.
네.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오메가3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아, 그쵸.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오메가3 지방산 우리가 생선에서 얻는 다중으로 된 불포화 지방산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양질의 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메가3가 사람 몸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닌데 오메가3가 정말 그 고지혈증에 도움이 되냐, 이걸로 예방이 되냐라고 했을 때 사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중성지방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고지혈증 자체가 그 오메가3로 예방이 된다라고 할 정도로 충분한 근거가 사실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아, 예방이 되는 거는 아닐 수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도움이 된다, 예, 도움이 된다라고 확정될 정도의 이야기는 사실 아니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오메가3 먹으면은 고지혈증 예방되니까라고 해서 많이 드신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너무 의존하시는 건 문제가 된다는 얘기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오메가3를 오히려 과다 섭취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아, 예. 예.
몸에서 예를 들어서 혈액 응고가 지연된다든지 당 대사에 악화가 된다든지 위장장애 생긴다든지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도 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주의가 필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하루에 적정량을 먹고 지금 이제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일부러 끊을 필요는 없는 건 거죠?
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이견이 있다는 얘기지 나쁘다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뭐 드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예.
비슷하게 요즘에 크릴 오일 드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요.
예.
예, 이 크릴 오일도 거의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지혈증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기에는 근거가 사실 충분하지 않아서 의학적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도움이 됩니다라고 말하기에는 사실 좀 부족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가급적 이런 것들을 뭐 영양제나 제품으로 드신 것보다는 음식으로, 자연식으로 섭취하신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자, 그렇습니다.
네. 야, 근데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정말 하루빨리 고지혈증은 빨리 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자, 그럼 박성호 선생님, 일반적으로 이 고지혈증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양방에서는 이제 그 고지방 식이 제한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제 먼저 그런 것들을 하게 하는데요. 그러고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는 그런 약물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약물 치료의 장점은 수치를 빠르게 떨어뜨리고 증상을 없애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은 간 기능을 끌어올려서 해독 작용을 좋게 해서 이러한 노폐물인 담음이랑 어혈을 없애는 그러한 치료를 하고요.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이제 그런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한의학의 장점이 각 개개인의 특징을 잘 파악해서 맞춤형으로 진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따라서 침이라든지 뜸이라든지 해독하는 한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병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치료도 중요한데 운동 습관이라든지 식이요법을 꼭 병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치료를 다 끝나고 좋아졌는데 만약에 이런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은 다시금 이제 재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죠.
이번에는 TV왕진 주치의들의 명쾌한 솔루션을 들어보는 시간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요 고지혈증 예방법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지혈증 이렇게 예방하자. 첫 번째는요.
짜잔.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자.
아까 전에 저희가 식이요법 얘기하면서 콜레스테롤 음식을 먹어도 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네.
자, 식이요법에서 고지혈증의 식이요법에서 중요한 거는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바로 이 포화지방이 되겠습니다. 이 포화지방이 실제로 이제 고지혈증의 주범이 되는데요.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이 들어오고 이게 많아지면은 아까 말한 나쁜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의 분해를 방해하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식이요법에서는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을 빼거나 안 드셔야 되는데요. 그걸 하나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 육류, 고기에서는 동물성 기름들 이런 것들이 나쁘고요. 그 다음에 버터나 뭐 생크림 같은 이런 유제품도 문제가 되고 팝류라고 해서 그 믹스커피에 있는 프림, 네,
네.
아, 믹스커피 너무 좋아하는데, 예.
그리고 뭐 과자나 이런 것들, 인스턴트 음식들, 자 그리고 케이크나 도넛 같은 빵 종류들 이런 데에 포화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제 조심하는 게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맛있는 거에 많이 들어가 있네요.
좋아하는 거.
네, 그리고 고기를 드시더라도 사실은 방법이 좀 있는데요.
네.
가급적이면 기름진 부위가 이제 빠지고 기름진 부위가 적은 고기가 좋겠는데 부위를 이제 설명드리면 갈비나 삼겹살, 아까 마블링 많고 기름기 많은 맛있는 부위들, 예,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조금 적게 드시면 좋겠고요.
얼마나 맛있어요. 예.
그만큼 포화지방산이 많기 때문이고요. 좀 추천을 드리는 부위들은 목살, 뭐 등심, 그리고 살코기 좀 많은 뒷다리살 이런 부분들이 좀 좋겠고, 같은 고기라도 껍질이나 지방을 좀 빼고 기름기를 빼고 드시거나 아니면은 한번 끓는 물에 데쳐가지고 기름기를 좀 많이 빼고 드시면은 좀 더 포화지방산 섭취를 줄일 수가 있겠습니다.
참 그거는요,
네.
네네.
선생님. 저희가 알겠는데 참 그게 지방기가 없는 게 퍽퍽해요.
예.
그렇죠.
예.
맛이 없어.
목이 많이 메이더라고요,
<laughs> 목도
예,
선생님.
메고,
맞습니다.
예.
예.
아니 그리고 또 마른 체위 가지신 분들이 있죠. 예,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찌는 사람들.
맞아요.
그 사람들은 또 살찌우는 방법이 없습니까 하면은 거의 지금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삼겹살 같은
예.
그걸 먹으라고 그래요.
거.
예, 방금 이제 말씀드린 거는 이제 고지혈증의 수치의 기준의 이야기고요.
예.
한방적 시각에서는 사실 개개인마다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하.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른 분들이 이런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는 게 문제가 되긴 하지만 영양의 과잉 자체 말고 기력이 딸리는 부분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간이 이런 걸 조절해 주는데 간의 기운이 딸려서 이런 고지혈증이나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분들은 식사를 충분히 잘 하시고 기력이 딸린 부분을 보강하면 그런 질환의 예방도 되고 몸도 좋아지는 이런 방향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드리냐면 헷갈린다 이게 보시는 분이.
그렇죠, 맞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네.
네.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아까 말한 이런 음식들을 절대로 먹지 말라는 당연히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수치가 높아서 지금 질환이 좀 심하거나 이런 분들은 좀 가급적 조심하시자가 되겠고,
조절.
예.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한 번씩 맛있게 드시고 또 운동하고 식사를 좀 관리하시는 정도만 잡아가시면은
네.
네.
충분하시겠습니다.
너무 과하게만 먹지 말자.
예. 네, 그럼요.
아유.
두 번째는요?
짜잔.
몸에 좋은 지방을 골라 먹자.
아하.
예, 지방에는 이제 동물성 지방이 있고 식물성 지방이 있습니다. 동물성 지방에는 이제 포화 지방산이 많고요. 식물성 지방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데요. 불포화 지방산은 액체 상태로 된 그런 기름이죠. 근데 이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음식물하고 같이 먹게 되면은 이제 위장에서 소화되고 그런 흡수되는 그런 속도를 늦추게 됩니다. 그래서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혈당이 많이 높아지게 되면은 저희가 사용하고 남은 그 포도당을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 가지고 이제 체지방으로 축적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 증가가 되는 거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음식으로는 들기름이 있고요.
들기름.
예, 아보카도, 그 다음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 다음에 견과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죠.
네.
예, 그래서 총 열량의 한 30% 이상을 넘으면 안 된다. 한 15에서 20% 정도 이제 드시게 합니다. 근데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문제가 이제 산패가 잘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예, 산패된 기름은 오히려 혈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유통하거나 보관하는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선한 거를 잘 골라서 먹어야겠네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박성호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그 지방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지방이 트랜스 지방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그게 맞나요?
예, 아주 잘 알고 계신데요.
잘 알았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트랜스라는 말이 이제 바꾼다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원래는 이제 콩기름이라든지 그 옥수수 기름 같이 액체 상태로 된 기름에다가 이제 열을 가하거나 수소를 집어넣어서 고체 상태로 만드는 거죠. 이제 보관하거나 뭐 가공하거나 그런데 굉장히 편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트랜스 지방산이라는 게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트랜스 지방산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높이는 그런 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죠.
와. 그냥 반대로 그렇게 하네요. 청개구리처럼.
그렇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굉장히 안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트랜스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뭐냐면은 감자튀김이라든지 냉동 피자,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그 먹는 그런 팝콘, 네, 그런 것들이라든지 마가린 이런 것들이 많고요.
요즘 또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이 많이 먹는 것들이 또 많네요.
예.
그렇죠.
해당되네요.
예, 그리고 이제 라면이라든지 과자 같은 그런 인스턴트 음식을 만들 때 많이 쓰게 됩니다.
아, 맛있는데.
그리고 더 나쁜 거는 뭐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페이스트리 이런 것들에는
어허이.
맛있는 건 다 들어가.
포화 지방산이랑 트랜스 지방산이 또 같이 들어있어요. 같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고지혈증 환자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laughs> 음식에만 어쩜 이렇게 그냥 그것만 골라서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거.
예.
아, 이게 적당하게 목도로 이렇게 좀 조절을 해야겠네요.
알고 그러시는 것 같지요. <laughs>
예.
야, 포화지방, 불포화지방, 트랜스 지방, 지방의 종류가 참 많기도 한데, 그런데 고지혈증 예방을 위해서는 중성지방 관리도 또 중요하다고 하던데, 중성지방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김한수 선생님?
예. 중성지방이요.
<clears throat> 예. 그 중성지방은 이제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 중에서 여분의 칼로리가 지방으로 전환될 때 생깁니다. 결국은 이제 많이 먹게 되거나 잉여의 에너지가 있을 때 생긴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 중성지방의 관리는 곧 식단 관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식단을 어떤 걸 먹어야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이 좀 줄어들면 좋은데요. 특히 그 중에서 백미의 비율은 줄이시고 통곡물, 뭐 현미, 잡곡 이런 것들은 늘리시면 좋겠고요. 후식으로도 뭐 감자나 고구마, 뭐 빵이나 달달한 음료들 이런 것들을 줄이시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많이 언급되거나 가장 중요한 중성지방을 악화시키는 음식이 바로 술입니다. 네, 음주가 이제 많을 경우에는 아까 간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음주.
술을 많이 드실 때는 당연히 간 쪽에서 중성지방을 제어하는 기능이 뚝 떨어지게 되니까 혈관 건강이 악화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식단 관리를 주로 말씀드렸는데 이 식단 관리 못지않게 유산소 운동, 우리 칼로리를 소모하는 것들을 해주면서 기본적으로 이 지방들을 손시켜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운동이군요, 역시.
네.
네. 자, 계속해서 TV왕진 주치의 솔루션 고지혈증 이렇게 예방하자. 세 번째는요.
와!
오.
햇빛 샤워를 하자.
와.
햇빛으로
좋죠.
햇빛 샤워 이름만 들어도 되게 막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샤워요. <laughs> 맞아요.
실제로 햇빛 샤워로 표현했는데요. 이 미국 심장협회에서 햇빛을 우리가 15분 정도 쬐었을 때, 햇빛을 쬐었을 때 몸에서 혈관의 확장 자체, 혈관의 면적이 한 68% 정도 높아진다, 넓어진다 얘기를 했고요.
아.
그래서 혈압도 좀 떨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햇빛을 쐴 경우에는 심장의 부담도 떨어지니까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많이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햇빛을 쐬게 되면 많이 합성되는 비타민, 바로 비타민 D가 있죠.
네.
이 비타민 D의 농도가 높아지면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지고요.
중성지방 수치도 떨어지고 공복 혈당 수치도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햇빛을 자주 쐬고 많이 쐬는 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여름에는 한 15분 정도면 충분하고요. 겨울에는 한 1시간 정도 햇빛을 충분히 쐬어주시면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자외선 때문에 또 피부에 또 안 좋아서 또 걱정하시는 또 여성분들이 또
그렇지.
맞아요. 네.
많잖아요, 저희들은.
맞아요. 그게 걱정이지.
그러면 어떻게 뭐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햇빛 샤워를 해도 괜찮은 건가요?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인데 자외선이 우리가 자외선 A가 있고 B가 있잖아요.
예.
차단제도 그거 따라 제품들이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자외선 자체가 필요한 건 맞습니다. 이 효과를 위해서는. 근데 또 많아지면은 우리가 피부암이나 또 딴 문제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정답은 적당히가 되긴 하겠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예.
마지막은요.
매일 아침 밀싹을 챙겨 먹자.
오, 밀싹!
오.
밀싹.
오, 밀싹?
와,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이게 다시 돌아오는 건가요, 박성호 선생님?
예.
예, 저 지금 보이는 이 밀순은 제가 이제 한의원에서 5일 정도 키운 것입니다.
어머, 어머.
보통 한 7일에서 10일 정도에 대해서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
예.
예로부터 저희가 이제 향약집성방 같은 데서 보면은 이 밀순을 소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밀순즙을 소맥즙이라고 해서 황달에 많이 썼습니다. 이제 황달 간 기능이 안 좋아져서 오는 거잖아요. 최근에 농업진흥청에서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제 밀순에 들어있는 여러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이라든지 항산화 물질이 간세포를 보호한다라는 그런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어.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그 물질이 폴리코사놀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이제 이 밀순에 폴리코사놀의 일종인 옥사코사놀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어.
밀순 분말 100g에 450mg이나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밀순이 이러한 고지혈증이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이제 이러한 것을 이제 분말로 드시기보다는 이제 생즙으로 드시라고 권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생즙이 분말보다 흡수율이 한 두세 배 높거든요.
생즙으로요. 아.
예, 그래가지고 고지혈증의 예방을 위해서는 50ml, 그거는 이제 소주잔 한 잔이거든요.
어.
그 정도 드시면 되고, 치료를 한다 그러면은 100ml, 그다음에 그러니까 소주잔 두 잔이죠.
아.
그거를 매일 아침에 드시라고 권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게 이제 걱정하시는 게 맛이 뭐 어떠냐 그러는데 이게 맛이 달아요, 생각보다. 예, 쓰지 않아요.
달아요?
이제 보리는 써요. 근데 이 밀순은 좀 달아요. 근데 이제 처음 드시는 분이 이제 좀 냄새 때문에 역겨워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키위즙이라든지 사과즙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타시면 되고요.
음.
물에 희석해서 드셔도 돼요.
아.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몸에 독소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처음 먹으면은 며칠 정도는 이제 이런 해독 반응이 굉장히 격렬하게 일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걱정하시기도 하는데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걱정하시지 않고 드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예.
아니 근데 지금 앞에 놓여 있는 이 밀싹을 박성호 선생님께서 직접 재배를 하셨다고 했는데 이게 기르는 게 힘들지 않나 봐요.
예. 예. 예.
누구든지 집에서 이렇게 좀 쉽게 기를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굉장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하.
이제 저희 콩나물 키워 보셨어요?
음.
네네네.
예, 콩나물 키우는 것처럼 예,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잘 자라잖아요.
이제 인터넷으로 이 밀 씨앗이랑 이끼 상토 흙을 사시면 돼요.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아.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물을 담은 유리병에다가 씨앗을 이제 담궈 놓고요. 이제 상온에서는 한 12시간, 여름에 냉장고로는 한 24시간 정도 담궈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반에다가 그 밀씨앗을 건져 놓고 물을 하루에 한 두세 번 분무기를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 안 주실 때는 이제 뭐 신문지라든지 어둡게 이제 덮어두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 밀씨에서 씨눈이 조금 올라오고 뿌리가 실뿌리 같은 게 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걸 가지고 이러한 이제 모판에다가 이끼 상토를 이제 얇게 이렇게 덮은 다음에 밀씨앗을 촘촘하게 뿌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물을 이제 하루에 한두 번 이제 정도 주시면 되고요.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보통 한 열흘 정도 되면은 한 15cm 정도 이제 크게 되거든요.
네.
그때 가장
금방금방 자라네요.
그때 가장 이제 영양 성분이 높고 치료 효과가 좋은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 됐을 때 요 밑둥을 이제 잘라주시고 녹즙기로 갈아 드신다든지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거, 요 남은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비료로 쓰신다든지 이 닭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오.
이 뿌리라든지 이 남은 밑둥에. 그래서 이제 사료로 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또 잘하는 게
아.
또 자라기도 하는데요.
아니군요. 네.
보통은 이제 두 번까지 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효과는 이제 첫 번째 이제
네, 욕심이 지나쳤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예.
자, 밀싹 키우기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TV왕진 주치의들의 솔루션까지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고지혈증과 관련해서 시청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한 선생님.
예, <clears throat> 오늘 이 고지혈증이라고 하면 우리가 아까 막 그 침묵의 병이다, 굉장히 무서운 얘기가 많았었는데요. 기본적인 관리랑 이런 조절만 잘해주셔도 충분히 회복하고 극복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렇게 이제 그래서 꼭 하루하루 이제 실천을 잘 해나가신 게 중요하겠고요. 한의학적인 시각에서는 이게 수치도 수치지만 결국은 개개인의 체질이나 그리고 몸의 불균형 이런 것들로 통해서 이 고지혈증이 악화되거나 유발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내 몸을 좀 진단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들을 좀 병행해 나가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고지혈증을 관리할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네.
네.
박성호 선생님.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운동 습관, 앞에서 저희가 얘기한 것처럼 운동 습관을 개선한다든지 식이요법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실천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어떠한 것도 저희가 노력하지 않고서는 얻을 수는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렵지만은 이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에 있어서 이제 인내하시고 또 지혜를 가지고 도전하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 고지혈증을 잘 관리하는 것이 심혈관 그리고 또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길임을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전해드린 내용들 잘 기억하셔서 혈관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딜라이브 TV 왕진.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한의사 김한숙, 박수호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